요 설비는 알람밸브입니다. 알람밸브는 구성이 그 일 차 측과 이 차 측이 물로 다 차여 있는데, 그 가끔 오동작이 나서 그 화재 수신반에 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동작 원인의 세 가지를 이제 들을 수 있는데, 그 한 가지는 그 클래퍼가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이물질이 껴서 물이 넘어가는 경우가 한 가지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쪽에 보면 이제 이 알람 스위치가 있습니다. 알람 스위치가 고장이 나서 오동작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요 배관이 있습니다. 요 배관이 막혀 가지고서 물 빠짐이 이제 자동으로 일부 넘어간 거는 어, 배수 배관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배수 배관이 막히면서 한번 동작한 것이 복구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 알람 밸브는 충압 펌프가 돌 때마다 약간씩 들썩들썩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물이 넘어갔다 하더라도 요 지연 회로가 있어서 시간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 알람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알람 스위치가 평상시에는 여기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그 물이 넘어가면 이 알람 스위치가 올라붙어서 어, 오동작을 하는 것입니다. 또는 이 알람 스위치 자체가 불량이 나서 이제 오동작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요 알람 밸브를 통해서 요 밸브가 물이 이 알람 스위치로 넘어가는데, 한번 넘어갔던 물이 이렇게 배관을 통해서 드레인 밸브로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관 사이에, 배관 사이가 이게 막히게 되면 한번 그 충압펌프 돌아왔을 때 들썩했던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해서 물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알람 밸브가 들썩들썩 했어도 물이 살짝 넘어갔을 때 요 안에 보면 요 지연 스위치가 있습니다. 지연 회로. 지연 회로가 한 이삼십 초 동안 잡아줍니다. 그것이 지난 다음에 동작을 하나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요 배관이 막혔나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요 알람 밸브로 가는 요 밸브가 항상 열려 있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아, 이거 오동작 난 거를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은 된 거거든?
예.
연결해 놨잖아.
그러네.
얘는 뭐야? 이건 원래 여기 전 붙어 있는 건가?
종단장.
그쵸. 여기 종단저항 붙어 있는 게 맞는 거죠.
음. 어, 근데 저 전압을 잡아야겠네. 그지? 전압을 잡아야 될 것 같아.
음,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십팔 점.
어?
예, 붙여보세요.
아,
예, 붙이셨죠?
눌렀어. 알람 스위치가 불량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어. 차라리 알람 스위치를 갈아보시죠, 그냥.
음, 안 될 것 같은데. 시작 좋아하는데.
그치?
중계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중계기요?
응.
잠깐만, 그게 무슨 색이죠? 전선이?
전선이 빨간색, 아니다. 여기 녹색하고 녹색 두 가닥.
녹색 두 가닥이죠.
예, 그냥 녹색 두 가닥.
저도요.
회색이?
아니, 아니.
짬, 짬판선이?
전선, 템퍼선. 근데 왜 계속 붙냐? 문제인데? 걔 붙는 것도 문제인데?
어, 응. 응, 중계기가.
얘가 불량이네. 중계기 직접 찍으면 들어가잖아요.
음.
자, 그러니까 압력 스위치 불량.
압력 스위치 갖고 올게요.
안 좋아, 전압이 떴는데? 근데 죽던데, 전압이. 왜?
네? 근데 요거, 그 기름 바꿔야 된다.
아, 아, 이거 빼야 되겠네?
예. 이게 안 맞아가지고 여기에. 여기, 여기 안 맞아.
어? 음, 이건데, 이건데, 에이씨, 여기 안 맞는 거네.
아, 참. 뺀. 몽키도 갖고 왔을 거야. 갖고 올 거야. 몽키 큰 거 없죠?
네.
작은 거 있어.
자, 여기, 조금 큰 거 있어. 이게, 이게 되나? 공이 맞나, 이거는?
네, 맞아요.
이거랑?
그거는 해봤어.
아.
어때? 너무 오래된 거 썼다.
예. 여기.
어, 거기서 아예 결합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이것도 한번 세척을 해야 되나? 음. 드라이버 있어.
드라이버? 십자?
와, 안 풀려. 아, 단단히도 조여놨다. 안 풀어도 되나? 근데 어차피 풀어야 되잖아. 점검하려면. 응. 응. 음. 바퀴만 더. 우저. 우저. 여기서 보는 게 낫지?
음, 들어가? 신호가? 왜 무전이 없어? 음.
응, 응.
음, 네. 얘는 이렇게 가스가 찼을까?
여기도 아까 휘저었나?
예, 아까 그걸 뚫었죠. 예, 예.
여기, 여기도, 여기도 만져.
네, 뚫었어요, 제가.
예, 뚫었어요. 예.
아, 막혀 있었어요?
아니요?
아니, 저는 이거 말한 건데. 아까 여기가 압이 희한하게 여기서 터져버려가지고 위로 압이 올라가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응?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있기는 있는데
안 들어요?
이거 안 들어가. 그쵸?
아, 이게 꽉 막혔나 보다.
거기가 막혔지?
뭐, 뭐 막혔었나 봐, 거기.
네.
그러니까 압이 차올랐구나.
물이 조금 나오네.
예.
근데 물 하나도 안 나왔네.
아까 일로 압이 차 올라갔어요. 아씨, 이거 괜히 먼저 조립했나 보네. 한번 올리면 그때 청소하지 뭐. 어, 여기 이쪽이 막힌 거는 또 처음 보네.
왜 가, 가끔 있어요.
음, 오리피스는 이거는 가끔 뚫어줬는데,
예. 예. 가끔 막히는 수가 있어. 그 복구 안 되니까는 선도 빼놓고 막 그러잖아.
이거 청소는 무진장했어.
예.
그래서 단순한 게 좋다니까.
그럼.
이건 요 구멍만 하나 잘 막으면 끝나는 거라.
예.
어, 한번 동작시켜보세요. 되나?
저희가 못 나가가지고.
아, 지금. 응. 신호.
응.
아, 아, 이제 됐고.
아까 스위치 불량이었네.
아까 스위치 불량인가 봐.
응. 됐어. 어, 안 차오르네. 오리피스만 연결하면 될 것 같아.
예.
어디 있어요? 어떤 곳이요?
여기, 여기, 여기. 예. 공간.
아, 그거 보세요. 방, 방, 방향, 방향.
이거요?
주입해가지고,
이렇게?
에, 아, 그러니까 그거를 봐야 돼요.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어, 방금 맞겠는데, 지금?
음.
어, 다시 안 올라가네. 유량을 갖다 갈아놓고 있었네.
아.
새벽에 와가지고 고친 건데. 아,
얼마 안 됐어요.
이거야?
네.
한 삼 개월 됐나?
됐다. 금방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